안녕하세요, 임한석입니다. 자, 제가 요즘 이제 생활역학 사주팔자 뭐 그 공부에 대해서 이야기를 되게 많이 했습니다. 이제 요즘 막 경기가 되게 안 좋죠. 이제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이 이제 철학관 창업, 이제 이 철학관이라는 게 미천이 거의 안 듭니다. 그러니까 뭐 조그만한 책상 하나에다가 뭐 의자 몇 개, 그다음에 뭐 컴퓨터 하나, 프린트기 하나, 뭐 그리고 약간의 그런 공간만 있으면 누구든지 창업을 할 수가 있죠. 이게 뭐 서비스 업종이다 보니까 뭐 따로 뭐 자격증이라든지 뭘 요구하는 이제 그런 업종이 아닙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이제 그에 대해서 문의를 무지 많이 합니다. 뭐 이제 원래 이제 이 역학이라든지 사주팔자 이게 불경기일 때, 그리고 뭔가 이제 이렇게 살기가 어려울 때 이제 사람들이 많이 찾고 또 많은 사람들이 이제 여기에 관심을 가지게 되죠. 그래서 그 문의를 받다 보니까 이제 그 문의의 요점이 그겁니다. 이제 일단은 철학관 창업을 하려고 그러면 이제 역학 공부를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사주를 보고 언제 매월 달에 뭐 어떤 일이 있을 거다, 어떻게 좋아질 거다, 뭐 할 거다, 어떨 거다 이런 거를 이제 잘 이야기를 해줘야 되죠. 그리고 대운도 볼 줄 알아야 되고, 그다음에 그 사람 사주에 이제 상관이 있으면 어떻고, 그다음에 뭐 장생이 있으면 어떻고, 뭐 형충파해가 있으면 어떻고, 그게 대운에서 이제 어떻게 어떻게 작용을 하면서 해운에 올해 어떤 일이 일어날 거다. 어떤 일이 이렇게 이렇게 운으로 돼 있다. 그게 예를 들어서 눈보라가 막 치는데 소나무 한 그루가 딱 서 있는 그런 형국이라든지, 아니면 잔잔한 호수에 옆에 울창한 숲이 있는데 거기에 배를 하나 딱 띄우면서 아주 평화롭게 노는 기가 차게 좋은 운이라든지, 이런 거를 이제 자연의 형상이나 또 여러분이 알고 있는 그런 지식을 통해서 사람들한테 전달을 해야 되죠. 그럼 그 전달을 하려고 그러면 배경 지식이 있어야 됩니다. 그게 바로 음양오행입니다. 뭐 갑을병정 무기경신 인계 자축인묘 진사오미 신유술해, 또 그게 육신으로 바뀌게 되면 비견급제 식신 상관 정재 편재 정관 편관 인수 편인, 그다음에 장생목욕 관대 건록재향세 병사묘 절태양, 그리고 그게 또 일정한 법칙에 의해서 움직이죠. 형, 충, 파, 해, 그리고 뭐 공망이라든지 여러 가지 살이라든지 이런 걸로 해가지고 법칙에서 움직이게 됩니다. 그리고 그 법칙이 대운에서 작용할 때가 있고 해운에서 작용, 1년 운, 월운 이렇게 서로 연관돼 가지고 작용을 하게 됩니다. 이런 걸 어렵지는 않습니다. 어렵지는 않은데 여러분들이 훈련을 통해서 자꾸 이렇게 보는 훈련, 빨리 보는 훈련, 제대로 되는 훈련, 그거를 여러분들이 하셔야 됩니다. 이제 그 하는 게 어렵습니다. 그 훈련을 하는 게 어렵습니다. 역학 원리가 어려운 건 절대 아닙니다. 역학은 굉장히 논리적인 그런 학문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저는 이제 역학 교육만 거의 이제 뭐 계속 직장 생활 하면서도 제가 이제 알바를 뛰었습니다. <laughs> 대학교 평생교육 이런 데서. 그건 직장하고 상관없이 이제 뭐 야간에 이렇게 강의하고 그런 거니까, 그러니까 알바를 뛰면서 뭐 그 경력이 다 합한다 그러면 제가 그중 한 20, 한 4, 5년 정도 됩니다. 그리고 역학 강의가 의외로 이게 짭짤합니다. 수입이 괜찮고, 또 이 강의라는 거는 뭐 밑천이 필요 없죠. 요거만 있으면 되니까 그 몸으로 가서 강의하고 나면 그냥 두둑하게 이제 돈을 줍니다. 그래서 이제 그 알바를 이렇게 쭉 뛰고 또 강의를 하다 보니까 다른 건 몰라도 가르치는 거는 제가 자신이 있습니다. 가르치는 거는. 그리고 잘 가르치려 하다 보니까 잘 배우게 됩니다. 저는 뭘 하여간 잘 배워요. 잘 배우는데 오늘 이제 그 요령을 <laughs> 몇 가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지금 요거 색소폰 요걸 했는데 한번 일단은 색소폰을 끼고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자, 제가 요새 색소폰을 <laughs> 배웁니다. 배운 지 한, 이래저래, 색소폰 산 지는 한 10일 정도 되고, 배운 지는 4일 정도 됩니다. 4일. 한 번 딱 배웠습니다. 한 번, 딱 배우고, 나머지는 그냥 혼자서 이렇게 저래 연습을 했거든요. 한 번도, 뭐, 원래는 1시간 뭐 수업이라 그러는데, 보니까 한 10분 수업하는 것 같아요. 10분 수업하고 50분은 그냥 땡땡이 치면서 이제 그냥 뭐 이것저것 이제 뭐 이야기하고, 뭐 그것도 물론 수업이죠. 네, 수업이고 이제 이렇게, 했었습니다. 근데 한 번 딱 배우면서, 제가, 요렇게 하다가는 <laughs> 어느 세월에 안 되겠다 이런 생각이 이제 팍 들었습니다. 딱 들고, 그래, 내 나름대로 이제 원래 내가 하는 방법이 있어요. 공부하는 방법이. 그래, 그 이제 공부 방법. 이제 제가 역학을 잘 가르치는 이유도 바로 그겁니다. 이제 그 교육 방법을 써야겠다. 이렇게 해서, 저는 바로 그 방법들을 이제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실력이 좀 많이 늘었거든요. 제가 도레미파솔라시도 하거든요. 일단 한번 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이거 저기 색소폰 산지 그전에 전혀 저는 이거 할 줄을 몰랐습니다. 그 도레미파솔라시도도 이거 구입하러 가니까 악기점에서 그 사장님이 가르쳐 주더라고요. 요렇게 하면 도레미파솔라시도 뭐 이러고, 이거 뿌뿌뿌 부는 것도 이제 그 사람이 이렇게 가르쳐 주는 걸 이제 그대로 제가 역학 그 하는 교육 방법대로 해가지고 연습을 한 거예요. 한 10일 정도 이렇게 한 거죠. 한번 도레미파솔라시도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다들 웃겠지만 이거 <laughs> 한번 배우고 그리고 색소폰 산지 10일 만에 이 정도면 잘하는 겁니다. 예. 자, 이제 오늘 역학 공부 어찌하면 잘하는가, 그 비법을 공개하겠습니다. 제가 이거를 지금 방금 도레미파솔라시도 도시라솔파 뭐 이렇게 해가지고 밑으로 내려왔잖아요. 이걸 아침에 오면, 회사에 오면 제가 그냥 뭐 한 2분? 2분? 3분? 3분도 안 합니다. 한 2분 정도. 그리고 끝이에요. 안 합니다. 더 이상. 그리고 뭐 오전에 이제 책 좀 보고 좀 그러다 보면 이제 머리가 좀 띵 하고 이러잖아요. 그럼 뭐 컴퓨터 업무 같은 거 하고 뭐 이러면 띵 하면 오늘 또 가가지고 한 2, 3분 부르고 또 안 합니다. 딱 2, 3분만 해요. 그리고 점심 먹고 나면 이제 또 조금 졸음도 오고 이러면 양치하고 또 2, 3분 불고 또 안 합니다. 그리고 또 중간에 또 조금 이제 오후에 약간 잠 온다든지 심심하고 그러면 일 좀 보다가 이거 몇 분 불고 또 안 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2분, 3분, 2분, 3분, 2분, 3분 이렇게 해가지고 하루에 한 대여섯 번 정도를 하게 되는 거죠. 근데 이제 색소폰을 배우시는 분들이 대부분 다 하루에 뭐 1시간에서 많이는 한 3시간까지 이제 공부를 합니다. 뭐 여기서 이제 교육하고, 근데 저는 하루에 뭐 이렇게 고정적으로 3시간씩 이렇게 연습할 시간도 없고 또 그렇게 배우러 갈 시간은 당연히 더 없고, 왜냐면 뭐 하는 일이 너무 많다 보니까 제가 그런 걸 할 그게 안 됩니다. 근데 이제 요 회사 사무실에 뭐 그래도 뭐 제가 명색이 사장이다 보니까 저 구석에서 뿌뿌뿌 불어도 뭐 뭐라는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그래서 하루에 한 번에 2분, 3분씩 이렇게 하루에 한 대여섯 번을 연습을 하니까 실력이 팍팍 늡니다. 그 2, 3분은 대충 하는 게 아니고 정확한 입 동작을 통해서 딱 이렇게 그 배운, 딱 처음 배운 그대로 해가지고 정확하게 마음속으로 그리면서 딱 2분 하고 맞춰버립니다. 좀 더 하고 싶을 때 맞춰버립니다. 좀 더 했으면 할 때 맞춰버립니다. 그리고 다시 또 이제 다른 일을 보다가 또 하면 또 마치고 그리고 또 한번 해보고 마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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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거든요. 이렇게 함으로 해가지고 제가 이제 얼마 만에 뭐 실력이 지금 이 정도 소리 나는 건 엄청난 겁니다. 그리고 조금 있으면 이제 제가 뭐 이렇게 뭐 떴다 떴다 비행기 뭐 이런 거는 부를 수 있을 것 같아요. <laughs> 그리고 다음 달쯤 되면 뭐 조금 약한 곡은 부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때도 저희 색소폰 여러분한테 제일 먼저 한번 선보이겠습니다.
공부 원리는 똑같아요. 이 색소폰 공부하는 거나 사주팔자 역학 공부하는 거나 원리는 똑같습니다. 역학 공부 못하는 사람들이 공통된 특징이 있습니다. 무지 열심히 합니다. 무지 열심히, 무지 열심히 하면 틀림없이 못하게 됩니다. 그렇게 처음에 무슨 사법고시 공부하는 것도 아니고 머리 싸질머지고 무지 열심히 하면서 대부분 다 포기를 합니다. 그래서 역학 공부할 때 저는 늘 이야기를 합니다. 그냥 모르면 모른다 넘어가라고 그냥 들으라는 거예요. 가만히 듣다 보면 한 번 듣고 두 번 듣고 세 번 듣고 이러다 보면 귀가 뚫립니다. 어느 날 귀가 뚫려요. 그리고 자꾸 듣고 보다 보면 어느 날 눈이 뚫립니다. 눈이 뚫린다는 거는 보인다는 겁니다. 사주가. 그리고 듣고 보고 자꾸 듣고 자꾸 보다 보면 어느 날 이제 자꾸 듣다 보면 귀가 뚫리고 자꾸 보다 보면 눈이 뚫리고, 눈이 뚫릴 때는 머릿속으로는 아는데 입으로는 안 나옵니다. 근데 입으로 딱 나올 때좀 되면 그 말 한마디 한마디가 맞아 들어간다는 겁니다. 역학 공부는 이렇게 처음부터 와, 안 돼, 와, 안 돼. 뭐 이 공부하고 나면 막 다 풀려야 되고 금방 도사돼야 되고 그런 거 없습니다. 근데 차분하게 처음부터 알든 모르든 자꾸 이렇게 쭉 보다 보면 귀가 뚫리고 눈이 뚫리고 입이 뚫리면서 사주를 정확하게 볼 수 있습니다. 이거 악기 연습하는 거하고 똑같습니다. 똑같고, 그리고 저는 이제 앞으로 그 동남아, 저 동남아가 아니고 이제 우리나라가 뭐 이제 북한하고 뭐 앞으로 잘 된다 어쩐다 뭐 이래서 하니까 이제 길이 뚫리면 이제 중앙아시아 이제 그쪽으로 해가지고 이제 기차하고 뭐 이런 게 뭐 이제 저 유튜브 뭐 영상 이런 걸 보니까 앞으로 뭐 그런 게 뚫려가지고 이제 뭐 유럽까지도 뭐 자가용으로 차로 갈 수 있다, 뭐 기차로 갈 수 있다, 뭐 어쩌다 이런 이야기를 이제 솔솔하게 많이 듣습니다. 그러면 이제 중앙아시아 거기가 무슨 스칸 스칸 하는 나라들, 그게 옛날에 실크로드의 그 나라들이었었습니다. 그러니까 신라 때, 고려 때 이제 우리 조상들이 그쪽으로 고려인삼 싣고 왔다 갔다 하면서 이제 했던 이제 그 역사적인 그런 문화가 이제 유래가 있고 문화가 있는 곳입니다. 이제 거기에는 사주팔자 음양오행의 문화가 거기는 다 살아 있습니다. 아직. 예, 그래서 저는 이제 지금 이제 그 나라가 옛날에 러시아, 소련 속국이었잖아요. 이제 그러다 보니까 아직도 그쪽에 이제 러시아 말들이 다 통용이 된다고 그럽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지금 러시아 말을 배우고 있습니다. 배우면서 이제 나이가 좀 더 들면 이제 거기 가가지고 사람들한테 이제 우리나라 사주팔자 음양오행을 러시아 말로 강의를 하고 이렇게 하려고 제가 계획을 잡고 있습니다. 그 나라는 아직 이제 농업국이에요. 이 농업국이다 보니까 지금 제가 이제 역학 말고 또 하고 있는 사업이 이제 발효 사업이죠. 미생물 발효 사업을 같이 하고 있는데, 이제 농업국이다 보니까 이제 그 농산물들을 가공할 때 이제 발효, 미생물을 사용을 하게 되면 훨씬 가치가 있어지고, 그다음에 그쪽에서 가공을 해가지고 한국으로 들고 오면 1톤을 가공해봤자 실제로 뭐 한 10kg, 20kg밖에 안 됩니다. 1톤을 가공을 해도 그러면 그건 한국으로 가공해서 들고 오는 게 훨씬 쉽죠. 저는 이제 차가버섯에 굉장히 또 요즘은 관심이 많습니다. 그래서 그쪽 나라 사람들은 뭐 차가버섯이 헌에 빠졌죠. 나라 땅덩이는 크고 뭐 차가버섯은 뭐 철철이 나는데 그 사람들은 잘 안 먹습니다. 그래서 그걸 그 나라에서 직접 이제 가공을 해가지고 국내로 들어오게 되면 가공을 한다는 건 발효시키는 거죠. 발효시키면 그 양이나 무게가 확 줄어들어 버립니다. 그래 되면 이제 또 다른 이제 이런 사업이 될까 봐서 제가 그 언어들을 배우고 있습니다. 근데 그 언어 공부하는 것도 똑같은 원리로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 20분 이제 강의를 이제 저는 어디 학원 가서 배울 시간이 없다 보니까 이제 이렇게 강의를 봅니다. 이제 그 책 사면 뭐도 주고 뭐도 주고 이런 강의가 있어가지고 인강이라 그러죠. 인터넷 강의. 그걸 일단 봅니다. 보고 딱 한 강의가 보통 20분이거든요. 20분 딱 보고 나면 딱 멈춰버립니다. 하나 더 보고 싶어도 안 합니다. 그리고 이제 오전에 한번 봤다가 오후에 또 다음 강의 딱 보고 한 20분 보고 딱 멈춰버립니다. 더 하고 싶을 때 멈춰버립니다. 이런 식으로 하다 보면 하루에 한 세네 번 정도 공부를 할 수 있어요. 그럼 세 번 공부하면 1시간이잖아요. 그러니까 한 번에 1시간을 공부하는 것보다 20분을 한 번, 두 번, 세 번 나눠가지고 공부하게 되면 훨씬 그 효율이 높아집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내가 하루에 공부를 뭐 10시간을 했다, 20시간을 했다, 그게 아니고 내가 이제 공부를 하다가 멈추고 다시 또 시작하고 멈추고 시작하고 멈추고 이걸 내가 몇 번 했느냐. 몇 번 했느냐. 그게 더 중요한 겁니다. 횟수가 더 중요한 겁니다. 책상에 얼마나 오래 앉아 있느냐. 그것도 물론 도움은 되겠죠. 하지만 몇 번 여러분들이 진지한 마음을 가지고 공부에 임했느냐. 이게 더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역학 강의를 늘 옛날에도 이제 그렇게 했었습니다. 했고 그리고 지금은 이제 색소폰 배우는 것도 제가 강의했던 그 방법을 제한테 적용을 시키는 거예요. 적용을 시켜서 해보니까 실력이 빨리빨리 늡니다. 저는 한 석 달이면 이제 제가 좋아하는 나훈아의 사랑, 그 다음에 김학래 사랑하면 안 되나, 뭐 이렇게 애창곡이 몇 곡 있습니다. 그걸 색소폰으로 저는 분명히 불 수 있다고 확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한 6개월 정도면 여러분들이 원하는 또 곡을 제가 불러줄 수 있을 정도까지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보통 뭐 이렇게 기본 배우는데 1년 어쩌고 그러는데 그거는 공부 방법입니다. 공부는 방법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제 저는 뭐 이렇게 평생을 이제 그 뭐 물론 뭐 제가 뭐 정식 교사나 뭐 교수는 아니었지만 그래도 이 교육 강의를 굉장히 많이 했었습니다. 아마 강의한 시간 뭐 이런 걸 따진다 그러면 뭐 웬만한 교수 교사하더라고는 비교도 안 될 겁니다. 그 정도로 강의를 많이 했는데 이제 그 과정을 통해서 느낀 게, 아, 공부는 이렇게 하는 거구나. 배우는 거는 이렇게 하는 거구나 하는 걸 저는 이제 몸으로 느꼈고, 또 수많은 이제 책들을 통해서 아, 이제 그 유태인들의 교육 방법은 이렇고 뭐 어떤 어떤 교육 방법은 이렇고 하는 걸 저는 확인을 다 해봤었습니다. 예, 그래서 그 이제 여러 교육학 그런 책들 이런 걸 이제 통해서 아, 요렇게 이렇게 교육을 했었을 때 성인 교육이 효과가 있구나. 그러니까 애들은 뭐 이렇게 뭐 약간 주입식이라든지 이런 게 되죠. 애들은 뭐 머리가 팽팽 돌아가니까. 근데 이제 저처럼 뭐 50대 중반 넘어가고 이러면 보고 돌아서면 잊어버립니다. 그래서 그렇게 암기식 교육, 그다음에 외우는 교육, 뭐 이거는 무조건 안 된다고 보시는 게 오히려 더 현명할 겁니다. 그 대신 제가 방금 했듯이 이제 이렇게 조금 하고 마치고 조금 하고 마치고 요렇게 해서 머릿속에 뇌에 이제 길을 만드는 거죠. 머리에 이제 이 공부 길을 만들어 버리는 거예요. 공부 길입니다. 공부 길. 그래서 아, 요렇게 요렇게 되고 하면 그 원리를 알면서 이해를 하면서 이제 뇌에 여러 가지 세포들이 길을 만들어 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처음에는 쪼매난 길이지만 자꾸 이제 그걸 반복하다 보면 길이 어떻게 됩니까? 아주 뚜렷하고 분명해지죠. 그러면 어느 날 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제가 다음번에는 좀 더 잘 부르겠습니다. <laughs> 그래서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